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박혜련 전도사님이에요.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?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왔지요? 오늘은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았대요. 엘리 제사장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울이지 않았던 모습이 나왔어요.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활동을 한번 해볼까요? 오늘 활동 준비물은 바로 이 상자 안에 커다란 귀가 있는 활동지 찾았나요? 이 활동지와 빈 종이도 있었을 거예요. 이 두꺼운 빈 종이 한 장 더 있었지요. 이 색지들을 찾아서 준비해 주시고 가정에서는 가위, 풀이나 테이프, 그리고 색연필, 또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스티커를 준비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먼저 이 귀 모양을 한번 오려볼 거예요. 우리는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게요 하고 커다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짠! 오, 전도사님 귀 좀 봐요. 와, 엄청 커졌죠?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빈 색지가 있었죠. 이 색지를 3등분으로 나눠서 한번 접어보세요. 우리 엄마, 아빠, 선생님 3등분으로 나눠서 꼭 맞지는 않아도 괜찮아요. 이렇게 접었지요. 그러면 잘라서 이 두 종이가 밴드가 될 거예요. 밴드. 있지요. 그럼 이 귀를 이렇게 종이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이렇게 붙일 거예요. 한번 붙여볼까요? 테이프를 이용해도 괜찮고 풀을 이용해도 좋아요. 짠! 다 붙였나요? 그럼 이제 여기 앞부분에 글씨를 쓸 수 있는 친구들은 글씨를 써도 좋고 그림 그리고 싶은 친구들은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. 여기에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제가 될게요 고백하며 그림이나 색칠, 스티커로 요 앞부분을 한번 꾸며볼게요. 짠! 전도사님은 하나님 말씀 이렇게 적어보면서 그림과 색칠을 한번 해봤어요. 우리 친구들은 글씨를 못 쓰는 친구들도 많으니 엄마가 적어주셔도 되고 또 그림으로 마음을 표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 했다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.
따단. 짠! 우리 친구들의 머리 크기에 맞게 잘 써보았나요? 와, 엄청 큰 귀가 되었어요. 이렇게 큰 귀로 하나님 말씀 네 하고 잘 듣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. 엘리 제사장의 아들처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잘 듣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길 정말로 축복합니다. 그럼 다음 주에는 5월 네 번째 주에 어떤 말씀과 어떤 활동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우리 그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도 또 만날까요? 안녕!